장규야, 그 지난 분기 운용보고서 한번 열어봐.
네. 아, 네. 잠시만요.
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
은지 옷걸이 있어?
야야야, 왜 이렇게 돌아다녀?
아, 옷을 놔야 되는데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.
그거?
네.
그거 아무 데나 놓으면 되잖아.
자리가 없어요.
그래? 이쪽으로. 아, 가자, 커피 마시러.
이제 금방 해야지.
다 섞였어?
네.
가져와, 가져와.
다녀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뭐죠?
박수 안 치나 보지? 맞지?
어,
맞지?
빠제.
아, 뭘 이렇게 사진 찍어?
처음 먹어봐.
먹고 뭐 집에 가려고?
아니, 뭐 끝나고 집에.
집에 간다고?
아닙니다.
서초 가야지. 우리 집에 가야지. 괜찮아? 성원아.
아, 저 가야죠.
가게? 가야지. 가가지고 이거 하자고. 네, 청소 좀 해야 돼, 근데.
아, 네.
설거지랑 해가지고.
설거지요.
어차피 같이 출근할 거잖아.
그쵸.
내가 그렇게 할 순 없잖아.
제가 해야죠.
김권위. 김권위. 여기서 집에 잘게.
야, 야, 야. 나랑 또 가야지.
아, 그죠, 그죠. 가야죠.
택시 타. 나 내려주고, 눌러 돌아서 내리고 가고, 택시비 내고.
실례했습니다. 와사비랑 이제 명란마요 horseradish 올려드리겠습니다.
투명해야 한다.
두 명만 할게. 아.